11월 2일 일요일입니다. 6시 40분쯤 도착했습니다. 지난주에 밭에 오지 못했는데 여기 상추가 좋습니다. 그리고 배추도 제법 크니까 12월 말쯤 두 달쯤 뒤에는 제법 클 것 같습니다. 이 당근도 잘 자라고 있고 마늘도 2주 전에 잘 올라왔는데 지금 잘 크고 있네요. 가지도 아직 조금 열렸습니다. 그렇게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가지가 크지는 않네요. 이쪽 밭에도 지금 거름을 넣고 덮어 두었는데 여기 지금 양파를 한 두 판 정도 심을 작정입니다. 들깨도 좀 배가 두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저쪽에 채소들도 씨앗 넣은 게 잘 나고 있습니다. 대파도 자라고 있고 저쪽에 마늘 씨앗 넣은 것도 잘 나왔네요. 양파 한이랑 심는데 반판 정도 심었는데 1시간 넘게 걸리네요. 오전에 한 3시간 정도 양파 3이랑 심고 오후에 점심 먹고 와서 여기 한이랑 적양파 한이랑 한 90포기 정도 심었습니다. 여기 그냥 양파는, 하얀 양파는 한 300포기 전후 심은 것 같습니다. 한 판 다 심었습니다.